오오오, 허기워기 제압당했죠? 허기워기 제압당하고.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거북도사의 집. 아, 잘 잤다. 확실히 겨울이라 그런지 일어나니까 너무 추운데, 추워도 너무 집에만 있으면 안 좋으니까 조금씩 밖에 나갔다 와야겠다. 오늘은 한번 눈사람이나 만들고 놀아볼까? 와, 밖에 눈이 엄청 많이 쌓였잖아. 이 정도면 대왕 눈사람도 만들 수 있겠다. 허기워기, 나 다녀올 테니까 집 잘 지키고 있어야 돼. 그렇게 집에 혼자 남겨지게 된 허기워기. 으, 추워 추워. 역시 겨울에는 따뜻하게 입고 다니는 게 최고지. 일단 한번 눈사람을 만들기 위해 호박머리랑 눈을 좀 구해볼까? 오! 마침 여기에 눈이 엄청 많이 쌓여있네? 일단 이 눈을 캐고. 나이스 나이스. 그 다음에 눈사람 머리로 쓸 호박머리까지. 어디 한번 눈사람 만들어볼까? 눈을 두 개 쌓고 그 위에다가 호박머리! 어? 뭐야? 어라? <laughs> 아니, 이렇게 귀여운 눈사람이 바로 만들어지네? 눈사람아 안녕! 그렇게 거북도사는 눈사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게 된다. 어? 눈사람아! 아니, 너 왜 허기워기를 공격하는 거야? 허기워기랑 친하게 지내야지.
Nope.
허기워기는 널 괴롭히지 않았는데. 어? 안돼 안돼 안돼! 허기워기! 눈사람이 허기워기를 싫어하는 이유가 도대체 뭐지? 오늘 한번 눈사람으로 실험해봐야겠다. 어? 눈사람의 친구까지 허기워기를 잡으러 왔잖아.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겨울 특집으로 제가 한번 눈사람 친구를 만들어봤는데 눈사람 친구가 글쎄 허기워기를 굉장히 싫어하더라고요. 허기워기가 저희 같은 일반적인 주민이나 사람 말고 몬스터끼리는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데 눈사람 친구는 아닌가 봅니다. 그래서 눈사람과 오늘은 허기워기 친구들을 대결시켜 볼 건데, 일단 제가 만들어놨던 이 실험실에서 실험을 할게요. 이 실험실로 말할 것 같으면은 에스씨피 공구육 부끄럼쟁이 실험을 할 때 쓴 실험실이죠. 자, 실험실로 들어와서 일단 우리 일반 눈사람 만들어 줄게요.
Nope.
어라? 오, 아니 눈가루 양동이로 만든 눈으로는 눈사람 친구가 안 만들어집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냥 일반 눈으로. 와우, 눈 두 개와 호박 머리를 사용하면 이렇게 아주 귀여운 눈사람 친구를 만들 수 있거든요. <laughs> 눈사람 친구를 한번 여러 마리 만들어 볼게요. 한 다섯 마리 정도 소환할까요? 오, 움직일 때마다 막 바닥을 눈으로 만들고 있는 우리 눈사람 친구. 눈사람 친구가 돌아다니니까 완전 겨울 느낌 나고 좋습니다. 눈사람 친구가 허기워기 장난감, 장난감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장난감 친구에게도 눈을 막 던지고 있어요. 오, 아니 너네 왜 이렇게 허기워기를 싫어하는 거야? 그리고 파피 인형 한번 소환해볼까요? 뭐야 뭐야, 파피 인형은 공격 안 하나? 야, 파피 인형은 지금 공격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번 더 소환을 해볼게요. 더 많은 우리 눈사람 친구.
자, 오, <laughs> 소환하니까 파피 친구까지 이렇게 눈사람 총 공격, 눈을 막 던지고 있는데 눈덩이가 솔직히 막 데미지가 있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파피 인형이랑 허기 인형 둘 다 꽤나 잘 버티고 있어요. 그러면은 부기봇 친구도 한번 소환해볼게요. 와우, 부기봇 친구도 마찬가지로 눈사람 친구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모습. 이거 이거 눈사람 친구들은 우리 파피플레이타임에 나오는 친구들을 모두 싫어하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허기워기를 한번 소환시켜서 대결시켜 볼게요. 눈사람 친구를 엄청 많이 소환해줘야겠죠. 눈사람 친구들은 물량으로 허기워기를 과연 제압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눈이 안 아프다고 해도 눈사람 친구들이 물량으로 공격하면은 허기워기도 당황해가지고 막 도망가거나 그러지 않을까요? 완전 이렇게 거의 눈사람 마을이 만들어졌죠. 이 상태에서 우리 허기워기를 한번 소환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눈사람 친구들을 모두 이길 수 있을지. 허기워기 소환! 오! 하하! 허기워기가 지금 눈 공격을 맞고 엄청나게 당황해가지고 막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이렇게 눈사람 친구들을 제압하고 있죠. 야, 너네 뭔데 나를 이렇게 공격하는 거야? 하하! 와, 눈 날아가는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호박 친구들 팀플레이로 완전 허기워기를 공격하고 있어요. 허기워기 당황하지 않고 그래도 눈사람 친구 한 명 한 명 차례대로 잡아먹고 있죠. 야, 이거 <laughs> 눈덩이 공격이 아니라 다른 공격이었으면은 아마도 허기워기가 눈사람에게 제압을 당했을 것 같은데요. 허기워기 굉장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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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허기워기가 지금 오류가 걸렸는지 더 이상 눈사람 친구를 잡아먹지 못하고 있는데요. 허기워기 너무너무 차가워가지고 못 움직이는 걸까요? 야, 허기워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오케이 오케이. 하하, 제가 이렇게 도와주니까 다시 잡아먹기 시작합니다. 눈사람 친구들 아무리 물량이 많아도 허기워기를 제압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완전히 잘 싸워주고 있죠. 이런 일반 눈덩이로는 도저히 허기워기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반 눈사람이 아니라 거대 눈사람은 어떨까요? Mutant snow golem. Wow. 하하, 아니 너무 차이나는 거 아니야? 우리 일반 눈사람 친구랑 비교하면은 오, 역시 서로 공격은 하지 않네요. 눈이 더욱더 빛나고 근육질 완전 헬창으로 바뀐 눈사람 친구입니다. 오, 오, 근육맨 눈사람 친구. 근육맨 눈사람 친구는 허기워기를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허기워기 한번 소환해볼게요. 자, 허기워기 소환? 오, 뭐야? 일단 먼저 우리 <laughs> 일반 눈사람이 공격하고 있죠. 오, 잡아먹었고요. 그 다음에 근육 눈사람, 너 허기워기 공격 안 해?
과연 과연?
Nope.
오, 다가갑니다. 다가가는데 근육 눈사람이 지금 허기워기를, 오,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공격을 했어요. 와우! 허기워기의 주먹 공격에 넘어지는 우리의 눈사람 친구. 눈사람 친구는 방금 전에 거대 눈사람답게 일반 눈덩이가 아니라 얼음 눈덩이 던졌죠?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뮤턴트 눈사람 허기워기의 공격에도 굉장히 잘 버티고 있는데요. 허기워기가 엄청나게 때리고 있는데 눈사람 친구 그냥 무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는 게 맞나? 오, 역시 허기워기 뮤턴트 눈사람 한 마리 정도는 가볍게 제압을 하네요. 키시미시랑 허기워기 이렇게 둘이 커플 소환해 주시고, 우리 솔로 mutant snow golem을 한번 열 마리 소환해 볼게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오! Wow wow wow, 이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하하! 아니, 우리 mutant snow golem이 키시미시랑 허기워기 둘 다 있는데 허기워기한테만 이렇게 막 눈? 아니 얼음을 막 던지고 있어요. 오, 얼음 맞으면 진짜 아플 것 같은데. 야, mutant snow golem. 키시미시는 전혀 공격하지 않고, 오오오, 허기워기 제압당했죠? 허기워기 제압당하고 지금 남아있는 키시미시마저 와, mutant snow golem이 이렇게 제압을 했습니다. 야, 역시 물량에는 장사가 없는 걸까요? 방금 전 일반 눈사람으로는 이기지 못했던 허기워기를 가볍게 제압을 했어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허기워기도 조금 더 많이 소환해 보겠습니다. 허기워기를 한 마리, 두 마리, 다섯 마리 소환하고 스노우 골렘은 열 마리. 자, 열 마리 대 다섯 마리 싸움이거든요. 자, 이렇게 허기워기도 많이 소환을 하면은 우리 아무리 헬창 눈사람 친구여도 허기워기를 못 이기지 않을까요? 오, <laughs> 저기에 다가가니까 허기워기의 비명소리가 엄청 많이 들립니다. Wow wow wow. 지금 눈사람 친구들이 한 명 한 명 허기워기에게 막 잡아먹히고 있는데요. 역시 허기워기도 많아지니까 굉장히 시너지를 이루면서 강력해지는 모습. 눈사람 친구들이 방금 전이랑 다르게 당황해가지고 허기워기에게 차례대로 잡아먹히고 있습니다. 어, 안돼 안돼, 눈사람 힘내 힘내. 눈사람 지금 막 넘어지고 난리 났죠? 야, 근데 이 친구는 언제까지 이러고 있는 거야? 이 친구는 거의 싸우지도 않고 계속 이러고 있어요. 어, 허기워기의 무차별 공격을 받고 사라지는 우리 눈사람 친구들. 허기워기는 방금 전에 소환했던 그대로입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가 모두 그대로 살아났는데 성공하고, 와우, 우리의 눈사람 친구는 이렇게 제압을 당하고 말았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우리 귀여운 눈사람 친구가 허기워기를 굉장히 싫어하는 것 같길래 한번 대결, 배틀 실험을 해봤는데요. 이야, 눈사람 친구도 매우 매우 강력했지만 허기워기보다는 약간 아주 조금 더 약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저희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